안녕하세요. 비오비튜브 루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저번에 이제 계약하는 그 식당을 하기 위해서 상가 같은 거를 보고 있었잖아요. 근데 계속 못 찾고 있다가 드디어 한 달 반 만에 저희가 원하는 곳이 나오고 그 과정 기간이 또 한 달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프로세스를 준비하는 동안 계약하는데 상가 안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준비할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것까지 준비하고 오늘이 드디어 가계약까지 하러 가는 날입니다. 일단은 오늘 상가도 보여드릴 거고 계약도 할 거고, 사실 한 달 동안 여기 위치를 찾으면서도 계속 기획을 했어요. 밥집 개념으로 할 거기 때문에 뭐 디자인 팀이랑도 뭐 미팅도 하고 이런저런 좀 바쁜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무튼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Kapalit diri ah. Ya balik ra ka diri ah.
도착했다. 야, 이 건물인데, 오, 저는 사실 직접 온 거는 처음입니다. 직접 보러 나올 수가 없어가지고. 오늘 스케줄이 그러면은
다 계약금을 주고 계약서 설명 듣고 그리고 3D 디자인 하는 친구 만나서 실측하는 거 봐주고 주방 어디로 딸지 설정하고 플러스 인테리어 업체 이제 선정 관련해서 미팅하고 세 번째 유닛입니다.
네, 바쁘구만.
여기가 첫 번째 유닛이면은 세 번째 유닛.
좀 많이 안쪽이네. 많이 안쪽이다 근데.
여기는 사람이 다니는 길이 아니고 로비로 다니는 길인데 안을 보려면 여기서 봐야 돼가지고.
네. 아, 로비에서도 들어갈 수가 있나? 그게 중요해.
저기도 문이 뚫려 있고 여기도 문이 뚫려 있고.
아, 여기에요?
갈색깔로 되어 있는 게 원래는 통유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저기가 통유리예요 원래. 지금 여기 상가가 지어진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건물이 꽉 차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음식점이 저희가 처음인데 여기 위에 뭐 콜센터도 있고, 아무튼 여기 직원들이 1,000명 이상은 근무를 하고 있고, 근데 그게 아직 다 찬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맞은편이 그 IT 파크예요. 저기 지금 차들 나오는 곳이 일단은 뭐 유동인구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합격이어서.
카페.
어?
그 디자인 업체 이제 대표.
아, hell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Rose.
아하.
Which one?
They're inside. Very young team, I think.
이 사람 대표, 공동 대표.
아, CEO.
Yeah.
Yeah.
I think he's same age.
How old?
30.
30? Ah, yeah, same age. 1993. Yeah.
Yeah. Oh, you also.
Yeah. Thank you.
Oh, okay.
<laughs> 가보겠습니다, 한번. 저희 디자인 팀, 그러니까 실제 디자인 해주는 팀 지금 정해져 있거든요. 인테리어 팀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고. Hello. 아니, 건물이, 아니 세부에 이런 건물이 있나? 진짜 깔끔하고 뭔가 이쁜 느낌입니다.
이쪽으로
아, 한번 여기도 한번 보고 싶어. 아까 막혀 있어가지고. 여기가 그 출입구가 지금 양쪽으로 있는 거죠.
하나, 둘, 세 번째.
오른쪽도 있고 여기도 있는 거죠.
근데 여기 출입구로 더 훨씬 많이 왔다 갔다.
와, 근데 이게 멋있다. 아니, 이게 회사지. 아, 진짜 신식 건물이야. 그리고 지금 여기 옆으로 넘어왔을 때 지금 여기 위치인 것 같은데? 아, 여기에요. 아, 이렇게 보면 또 나쁘지가 않네. 아, 일단 건물이 너무 깔끔해서 아, 오피스 옮겨야 되나? <laughs> 이 officer들의 이 명찰을 찍고 들어가는 이런 거를 세부에서 보게 되네.
We should separate kitchen first.
어허. 저 사실 공사가 아예 처음입니다. 그래서 정말 디자인 팀하고 이번에 좀 경험을 쌓기 위해서 사실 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재밌을 것 같아. 생각보다 안에 들어오면은 조금 더 넓은 느낌, 그리고 천장이 좀 높아가지고 물론 당연히 위에를 쳐서 조금 더 가까워지겠지만 조금은 이 그 뭐라고 하지? 이 바라보는 그 view나 이런 것들이 막혀있는 그런 느낌이 안 드는 것 같아요. 지금 현 상황에선 천장이 좀 높아서 뭔가 멋있어. 사진 찍고 있구나. 여기 디자인 팀들이 스타트업이었잖아요, 사실상.
생긴 지 2년인데 경력 10년 된 디자이너 2명이서 만든 회사.
아, 경력직 10년 된 디자이너들이 둘이서 스타트업이구만. 생긴 지 2년 됐고. 또 솔직히 나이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능력이 있어야지.
실력이랑
솔직히 다른 이제 경력 높은 그런 회사들의 포트폴리오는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레스토랑 한 경험은 한두 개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고민을 했는데 이 친구들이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다른 디자인들은 많이 해봤는데 레스토랑은 몇 개 없다. 그래도 자기 실력들은 정말 다른 디자인을 할 때도 좀 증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열정적으로 하겠다라는 적극성이 많이 높았어요. 이 디자인 팀이 여기 건물의 사무실을 또 디자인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공사가 들어가야 되는지 이것저것 프로세스 같은 거 그런 것들 허가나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직접 도와주겠다라고도 했었습니다. 오늘 사인하는 거야?
지금 contract 사인이 아니고 뭐 bank account에서 이제 자동이체 그거에 관한 사인이라고 지금 설명을 난 이해를 했어.
올라갈 수가 있구만.
Have you been to the showroom here already?
Not yet.
Not yet.
Yeah.
여기 진짜 잘 생겼어.
콘도미니엄이라는데?
여기 빌딩 말고 이 근처에 있는 거.
예, IT 파크 안쪽인 것 같은데?
맞아, 맞아. 투룸인데 진짜 잘 나왔어.
모델 한번 봐봅시다. <gasps> 뭐야?
여기 하나 모델.
어허. 아, two bedroom. 오. 뭐야, 여기 침대까지도 <laughs> 많네.
라떼방인 것 같아.
아. 야. 기가 막힌데? 이게 막 향기까지 나게 해놔가지고 이게 그게 있네.
홀린다니까.
<laughs> 홀리게 되네. 와. 아, 이런 데서 살고 싶다.
진짜 잘해놨지.
네. 와. 이게 필리핀이 꼭 허름한 그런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진짜. <laughs> 이렇게 잘 된 곳들도 있다. 야.
Then over date will be December 1. Sign December.
2023년이잖아.
Here, here, here.
<laughs> Here also on top here.
2024년이라 적네.
미래에서 와버렸네.
Alright.
So finish. I wanna make sure this is 1st of December. We will making sign. So someone want suddenly want to get our unit.
대초에 reservation 하잖아. Reservation contract.
Even we didn't pay about reservation fee.
어, reservation.
Third time explain. <laughs> Third time, second time.
오케이.
Ah, yes, ma'am. Na-send na ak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Meeting interior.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Welcome to the gym.
<laughs>
Thank you.
Sir, you buy condo. It's beautiful.
Very beautiful.
I didn't bring money.
<laughs> 오늘은 계약서를 쓴 건 아니고 예약을 하는 거죠. 예약. 이제 다른 사람이 그 유닛을 저희가 계약하기 전까지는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예약금을 넣었기 때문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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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레는구만. <laughs> 네, 그것만 하면 끝이나? 인테리어 팀하고
이제 업체 선정하고 이제 업체 친구들한테 렌더링 컨셉 사진을 더 보내달라고 하니까 컨셉 사진은 정리해서 주겠지만 이제 우리가 원하는 느낌이 어떤 건지 그냥 말로라도 좀 설명을 해주고 싶어서.
네, 디자인 팀. 이제 디자인 관련해서 미팅을 좀 하려고 커피숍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So can I see the two construction company portfolio?
Oh, I only have one.
All right, I see first.
Show you. This one, they already do some restaurants also have.
So the other one
I don't have. I asked.
yes.
This one price a little high but work good.
So until they work fast,
I asked him timeline. The other one I asked portfolio, I emailed to you.
Because we are worried about this, like actually in Philippines, December and January, Marami holiday,
Okay.
Holiday.
right?
Holiday.
That's why they can work a lot.
Depend on building.
they can. That building said okay.
Ah, it depends on the building.
Ah, okay.
Oh, okay.
They are 24 hour, 365 days opening.
Okay, then no problem.
Ah,
이런 느낌인가? 설명할 게 사진이 없네.
그거 우리 만든 게 있잖아. 형이 만들었잖아.
Like this?
이거 좋다.
Oh, yeah.
Like this?
But our food is 삼겹살.
some
Yeah.
That's why I don't know what you mean na lang.
style.
Actually, we sent all this.
Also good. Yeah, like yeah, something like.
Something like that. Okay. Got it.
And this is we sent to Aqualand.
<laughs> Who made this?
Me.
Oh, so nice.
So this is only concept.
Send to me.
Oh, yeah.
Yeah, right. This is menu, like they will give you like this.
Wow. Okay.
This is lunch menu. So I will send this one. You just, this is our imagine image, but not exact exact image.
Okay. Okay.
This one.
Why? You want to buy this one like this?
Very expensive. For engineer only.
Very convenient.
Ah, yes.
Ah, really? Pila ka?
iPad, I buy for office recently, only 16K. I buy the previous edition.
16.
And then the ball pen, I think 8K maybe. But so useful, super useful. You buy for
I will buy to you.
But if may you use that also problem.
Wait.
We can contact 24 hours.
<laughs>
진짜 부자다 이 친구.
왜요?
아이폰 13 Pro Max. iPhone 13 Pro Max, right?
Yeah, I buy when iPhone 14 come out, I buy 13.
Even that time very expensive.
No, cheap already when come out, new one come out, cheap already.
No, cheaper. The 15.
50,000 peso, right?
I forgot I don't know. I know I have with
Wow. How can forget?
my brother, and then this one new iPad come out, I buy two editions back, so it's cheap.
Ah, really?
Like that, I never buy the new
But you are rich.
one. Huh?
But you are rich.
You're rich.
No, because I use my old phone. I use 6 years, and then so this one maybe 6 years again.
어.
It's okay.
What you use?
Keep, sir, keep.
WhatsApp, Viber,
카카오. Just give me
Coco.
Why?
email.
email.
아, 근데 메신저 있으면 좋긴 한데.
WhatsApp management.
Na okay.
Cannot make 카카오톡?
I try. Nakikita Sige,
Na mo. Ano, download sa lang ko.
So that we can communicate very well.
Yeah, better.
Yeah.
이메일로 해서 언제?
Unsa na
Ah, that one. Ah.
카카오톡을 전파했다. <laughs>
나랑 일하고 싶으면 깔아.
Mo rin gitagaan tag 50 mil.
<laughs>
Because if you make the 카카오톡, you can work another Korean.
Korean
<laughs> If my subscriber asking about the design like that, I will introduce you.
Design.
with Kakao Talk.
<laughs> Anyway, finishing up today?
Yes.
Finish? No, thank you.
How is travel agency?
Hmm?
Good travel?
Good.
Travel agency?
Your agency, sir, ba? Very good.
I don't know.
Cowboy.
Because we have a massage shop and diving shop, two kind of travel agency like this.
Everything in Mactan, Lapu-Lapu.
Mm.
Yeah. Now we have a Bohol travel agency and then Kota Kinabalu.
Oh, you do? Wow.
Mm.
If you wanna come to anytime our office, so I will make your working space.
Mm. Our office.
<laughs> Okay.
Ang trabaho.
Folding table.
Okay ko.
그룹 챗 만들어.
Ah, okay, sir. I will make group chat.
오늘 미팅은 여기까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디자인 이제 계약 끝냈고, 지금 인테리어 업체 같은 경우는 저희가 거기서 포트폴리오 받아서 지금 디자인 팀에서 이제 포트폴리오 주면은 거기서 저희가 choice해서 진행을 하기로 했고요. 원래 12월 오픈쯤으로 생각을 했는데 계획이 좀 많이 늦어져 가지고 그래서 지금 1월쯤으로 오픈 예정일을 잡고 있는데 12월, 1월이 진짜 필리핀에서 holiday가 가장 많은 달이에요. 그래서 가장 어지러운 그런 <laughs> 시기라서 그런 부분을 잘 해결할 수 있는 인테리어 업체로 좀 선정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실력도 실력이지만 오늘 이렇게 좀 확정된 모습을 드디어 보여드렸는데 앞으로 진행 사항들도 제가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요식업의 요자도 모르는 <laughs> 루키가 한번 요식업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